아유, 좋습니다.
티샷은 한 번만 원샷 온리.
저 OECD 다 됐습니다. 이제 새 출발을 기념으로. 자, 고기 뽑습니다.
깔끔하게.
고기 뽑습니다. 자, 여기 뽑습니다.
아,
저도 두 개 한번 뽑아봅니다. 아싸. 파랭이. 파랭이.
빨갱이.
빨갱이.
뭐예요?
나 3개.
아싸, 나는 저 고기 뽑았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저는 조커 뽑았습니다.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그래도 반번전 했습니다. <laughs> 자, 3번 홀 파5 양쪽 다 오비입니다.
네. 아.
Good shot!
벙커 넘어왔습니다.
역시 장사 단생입니다. 또 벙커 지났나 이번에?
네, 벙커 지나가.
아이고, 짤순이 힘듭니다.
저 불러가지고 저기.
있네, 다 있네.
세컨 좌측이 안전합니다. 오른쪽 공간 없어요.
좌측 안전합니다. 잘 갔습니다.
잘 갔습니다.
Nice. Good shot. 괜찮네. 이거 우드치다 잘못 맞으면 이거 빠진단 말이야. 다 보려면. 잘 쳤어요. Good shot. Nice. 잘 쳤습니다. 잘 갔습니다. 큽니까? 컸습니다. Nice. 좋습니다. 오, nice 어프로치. 오, 들어가. 오케이입니다. 오, PK 한 분량 나왔습니다. 오늘. 어프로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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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파도 가깝습니다. 멉니다. 아주 세게 쳐봅니다. 괜찮습니다. 어이구, YK 프로님이 힘듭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땁니다.
아우, 보기입니다. 역시 항상 퍼팅이 문제입니다, 이거. Nice! Nice입니다. 철포덕 보약을 먹어 잘 들어갔습니다. 어프로치 붙인 PK는 춥겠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가지고.
모두 다 합니다. 다. 아이고 추워라 씨.
자, 보기였습니다. 자, 4번 홀 파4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입니다.
우측 왼쪽으로 가주시면
소나무 왼쪽 좋습니다. 하하,
와, 미치겠다.
미쳐버립니다, 이거.
드로우 걸렸습니다.
아, 잘 갔습니다. 벙커? 볼 찾으러 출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laughs>
아, 저걸 도로가에 살아 있습니다.
Good shot! 잘 들어갔다.
나이.
Good shot! 어프로치 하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Nice! 자, 그린 왼쪽 어프로치. 자, 올리기만 했습니다. Nice on! 스핀! Nice 어프로치! 더 와야 되는데 짧습니다. 와, 더 와야 됩니다. 오케이.
야! Nice!
드디어 하나 했습니다. 버디! 버디 했습니다.
버디, 버디.
웬일입니까, 이거?
왜 이럽니까?
자, 이제 PK만 하면 됩니다. 잘 탔습니다.
오, nice.
오케이.
오!
오, 역시 작품 나옵니다, 이거.
왜 이럽니까, 좀 다? 파, nice 파.
아, 오늘 한번 퍼터가 제대로 한번 들어갔다. 아이고. 실컷 먹습니다, 이번에. 하나씩 가져옵니다.
알겠습니다.
어이구.
못 당하겠어요.
나도 옷이 들어갔습니다. 자, 5번 홀 파3였습니다. 187. 자, 버디 다음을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보다죠, 보다죠 한번 보여줍니다.
5번 우드 칩니다.
본인 원샷 보다죠 한번 보여줍니다.
오, good shot.
샷입니다.
핀하이.
아, 이거 보다죠. 이거 안 보여줍니다. 오!
오! 좋다.
잘 갔습니다.
런이 좀 있습니다, 런이.
야. 자, 하늘 높이 150m 내려옵니다. 벙커존.
앞에.
나이스. 어허, 돌이 퐁당입니다. 돌이 퐁당입니다. OCD 마이너스 됩니까? <laughs>
낼거 없습니다.
낼 거 없습니까? <laughs> 완전히 뽕빨 다 뽑혔습니다. 돌이 OCD 들어갔다가. 돌이 세 번째. 나이스. 좋습니다.
씨.
나이스 어프로치. 아, 좀 길었습니다. 내리막. 자, PK. 오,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오르막 퍼팅하면 됩니다. 옆라인 내리막. 약합니다. 좋다. 오, 퍼팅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퍼팅 좋아요. 오, 약하다, 약하다. 화이팅.
여기 정도 있을 것 같아.
나.
어디 하면 다 오케이 주실 거죠?
그러지.
오케이, 뭐 의미?
이렇게나 많이.
태우실 거면.
저거 좀 태우기.
핀에서가 상당히 내리막이라.
에이, 붙여 먹습니다, 그냥.
좋습니다.
세다, 세잖아.
오케이.
어이구, 뭐, 내리막이라 어렵습니다. 자, 니어만. Nice. <laughs> Nice. 자, 니어만 먹습니다.
오른쪽.
6번 파5.
네, 좌도그래.
좌도그렉. 오비는 어디 있어요?
좌우측 다 해줘도 돼요.
좌우측 해저드.
해저드입니다. 자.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다.
자, 벙커 우측에 잘 갔습니다.
아하,
어허.
또 도로, 받고 안으로. 아, 뭐.
자, 가봅니다.
가봅니다. 또 도로 맞는 소리가 들렸는데.
<laughs> 뒷땅 바로. 자, 헤저드 좋았습니다, 앞에. 공 몇 개 잊어버렸어, 지금? 10개 넘었지, 이제.
가봐야 돼, 가봐야 돼.
<laughs>
가방 열어보면 알아. 아직 안 되고.
Good shot! 좋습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Good shot! 좋습니다. 이거 찍어줍니다.
네, 찍어줍니다. 자, 약간 도로 잘 걸렸습니다.
어허, 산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내려왔습니다. Good shot! 아, 이것도 내려옵니다.
내려올까요?
목생 시켜줍니다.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야, 매니지먼트 잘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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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저 앞쪽에. 아. 아이고.
떼구로 떼구로 개미 사냥합니다. 더 가야 됩니다. 짧은 거 아니야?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그래?
런으로 올라왔습니다.
Good shot, 괜찮습니다. Good shot! 좋습니다. Good shot! 잘 쳤습니다만. On!
아우,
엣지 앞에 아깝습니다. 자, 두 홀이 four on에서 여기까지 왔고, 저는 또 잘 올렸습니다. 3 on 재수가 좋았습니다. 포대인데, 어프로치. Nice! 딱! 아, 홀컵 맞았습니다. 이게 센 거 아닌가요? 오, 딱 좋았네. 좋습니다. 그만 갑니다. 오케이. 좋아! 오! 저 옆라이죠?
네. 아니는 없어요.
아하, 오케이만 받습니다.
잘 붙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7번 홀 파5 짧은 거 380m. 좌우 해저드. 그렇지, 그렇지. 와, good shot. 자, 오잘경 또 샷 나왔습니다. Good shot. 자, 좋습니다. Good shot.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야! 오, 어잘공 나왔습니다, 오늘.
자, 피니시 풀어 됩니까?
네, 풀어 됩니다.
골프는 피니시입니다, 골프는. Nice!
네.
좋습니다. 완벽한 3 on 찬스.
아니, 이거 사람 찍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164. 165 보면 돼. 자, second, 파5 165 나왔습니다. 두 명. 좋습니다. 약간 lie대로 가네, 그지?
네.
슬라이스 lie였어.
슬라이스 라인. 오, 좋다.
아, 약간 이걸 굴러 올라가면 좋습니다.
굴러서 올라갑니다.
오, two on 성공했습니다. 이글 찬스입니다.
Nice.
133. 8번 칩니다.
어,
아, 뒷땅 깠습니다.
아, 그린 앞에까지 굴렀습니다.
뒷땅 깠습니다.
약간 오버됐지만 잘 올라갔습니다.
짧으면 안 된다 했더니 진짜 씨.
짧게 안 쳤습니다.
<laughs> 점점 기대가 낮아집니다. <laughs> 이제 파만 하기를 바랍니다. <laughs> 아유, 캐리가 컸습니다.
아, 캐리어.
지퍼구나. 괜찮네. 아, 지퍼. 자, 이글 펫. 이글 펫, 이글 펫. 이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퍼터 좋습니다. 안 내려갑니까? 안 내려가네. 어허.
오르막이 생각보다 많아.
아우, 그만 갑니다.
오케이.
이런, 이런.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짧은 홀에서. Nice.
아, 파했습니다. 파. 이 짧은 홀에서 파를 했습니다. 아, 버디 try 했습니다.
예라, 이씨. <laughs> 예라, 이씨. 이런, 아유, 그걸 못 대라.
지나가야
아깝습니다. YK. 나 3 펫 OECD 하나 갑니다. 아, 이거 아깝습니다. 380짜리 이거. 아. 자, 8번 파3. 포대야, 포대. 가야 됩니다. 짧어?
짧은 것 같은데?
Nice on! 좋습니다.
안전하게 on했습니다.
어허, 좋습니다.
오!
힘 빠졌다, 이거.
거리가. 아.
퐁당.
이것도 안 되나. 아, 이제 저 따라오시면 안 됩니다. 우정이 샷.
벙커. 어프로치. 잘합니다. 짧습니다. 이거 찍습니다.
아, 조금 더 세게 치셔야 됩니다.
어이, 진흙 엄청 묻었습니다.
네, 잘 올라왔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퍼팅합니다.
아, 오케이 받아야 되는데, 오케이 못 받네.
오,
자, YK 버디 펫 갑니다. 아, 좋은데, 아,
짧습니다.
지금 어프로치 대신 퍼트로 지금.
허허, 허허. 어허, 이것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이거. 어허, 이번에 실패했습니다. 헐!
고기로 잘 먹었습니다.
보기로 먹었습니다. 아, 퍼팅 좋습니다. 나이스 파. 자, 니어 먹었습니다. 자, 9번에 왔습니다. 마지막 홀. 좌측 오비, 우측 헤저드. 어허! 싼 겁니다, 싼 거.
올 시즌 가입 기념으로 하나 벌금 하나 받겠습니다.
<laughs> 야. <laughs> 야, 17번에 가입했는데.
가입하자마자 바로. 자, 잘 갔습니다.
어우, 잘 맞았습니다, 이것도.
네, 잘 맞았습니다.
들어 걸렸습니다. 여기 한가운데 들어왔습니다. 허허.
예, 하나 더.
미쳐버립니다. 어우, 갈대 이쁩니다, 아주.
오, 영상미 죽입니다.
오늘, 자, 일몰 전에 경기가 끝나서 참 다행입니다. 또 뒷땅이지. 짧아, 짧아, 짧아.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까비. 나이스 퍼팅. 오! 야, 퍼팅 PK.
아. 오, 이거 좋다.
보기.
가져왔죠? 오, 나 이거 어떻게 보신 겁니까?
오케이.
오케이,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멀리 자카르타 따뜻한 나라에서 추운 나라에 골프를 치기 위해서 오신 YK.
나이스 퍼팅. 자, 악수합니다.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방송 2회차 출연. 아, 참.
자, 자유로에 이어서 이 파가니카 춘천까지 와가지고 고생들 많았습니다.
우리 내년 봄을 또 기약하면서.
아, 오늘 또 퍼팅 천재를 또 만났습니다.
화이팅!
우리.
아유, 퍼터. 후반전에 뭐
퍼달 PK.
퍼달 PK.
다음부터는 드라이버는 안 가져옵니다.
야,
퍼팅만 가지고, 퍼터만 가지고.
드라이버 안 치면 안 되냐?
자존심 인도네시아 프로를 이겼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안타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끝나고 이렇게 같이 모여서 저녁 먹습니다. 자, 오늘 그 퍼팅 퍼신 PK 퍼신 퍼팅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합니까, 퍼팅을?
아, 저기 드라이버를 못 치면
<laughs> 뭐 오늘 잘했습니다.
정답이네. 드라이버 못 치니까.
그래도 멋있었습니다, 퍼팅.
네, 오늘 뭐 게임보다는 오랜만에 영건이 만나가지고 네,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그렇네. 자, 인도네시아 프로.
아, 오늘 형님들 덕분에 아주 즐거운 하루 보내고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찍어주시고요. 다음에 인도네시아 한번 갑니까, 그럼? 자, 그러면 다음에 인도네시아로 한번 우리 가는 겁니까?
갑니다.
유튜브 갑니다.
인도네시아로
Go go go.
아, 이건 중요하다 지금.